저희 이제 약진이 한 15분, 20분 정도
아야.
머리 다쳐.
있으면 있는데
다쳐. 가만히 누워 있어.
계속 어려.
단계도 있고요.
아니, 머리 먹네.
여기는 있을 것 같아요.
응.
그래서 그런 상황을 봐가면서 케어를 해주셔야 되고, 제일 중요한 거는 뭐 그런 과정에 따라 다른 일이 나타나는데 애들이 꼭 움직이고 그러다가 이제 이런 것
아니, 근데 개징그럽지. 아, 나도 알아.
야, 가만히 누워서 자도 돼.
자체가 보세요.
맞아.
일주일 이상
어지러워.
맞아.
어지럽다.
이건 아빠.
이거니까
나 멀어.
아마 이제 저희는 안 되고.
어지러워. 그죠?
시원하세요?
내 반지.
여기 있죠요? 쭉쭉. 아.
너.
반지 끼고 있어. 그럼 되지.
하루에 또 볼 거야. 줘야지.
하준이 주세요.
알았어.
안마 해줄게요. 안마 해줄게요.
그리고 세영이 밤 12시부터 오늘 오기 전까지 이제 대략 이제 10분 정도 있으면
아.
잠 자면서 볼륨 하면서 좀 더 비틀비틀 할 수 있어요.
안 돼, 안 돼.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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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
그리고 이제 오늘 치료 시간은
누워서 자야지. 어?
아직 어? 네. 아이고 씨. 요거 하나만 맡길까요?
저번에 여기서 레진 했던 게 사이에 들어가지고 또 하는 것 같은데 되게 크게 한 거구나. 네. 네. 네.
아파.
아빠가 잘 받았냐고. 아빠한테 전화할까? 응? 잘했어. 그거 자꾸 만지면 안 돼. 반지 그렇게 많이 받았어? 너무 착하다, 사람이.
아, 너 괜찮아, 이제 괜찮아.
만지면 안 돼. 아픈 게 아니라 약간 느낌이 그런 거래, 원래.
이게 지금 충치인 거죠? 이게 벌어진 게.
네, 제가 한 번에 다 찍을 수 있게 해드릴게요.
네. 아유. 금니 씌운 데가 어디예요?
아래쪽 하나씩이에요.
아.
아가, 애기.
이빨에 은색이 됐네?
이거 바꿨다? 바꿨다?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여기. 응, 여기 있네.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그지?
바꿨다.
아팠어, 많이? 이제 앞으로 치카치카 잘할 거지? 젤리하고 사탕은?
어머.
안 먹을 거야? <laughs> 이제 잘 하자.
따뜻한 안개가 애들야. 우리 따뜻한 안개가다.